네, 무책임 무능력 윤석열 대통령 재정 기반도 무너뜨려 조국혁신당 기획재정위원회 위원 차규근입니다. 어제 성태윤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한 방송에 출연해 상속세율을 대폭 인하하고 종부세는 사실상 전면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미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규모 부자 감세를 단행한 바 있습니다. 당시 개정된 세법에 따라 지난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줄어드는 세수는 무려 육십사조 사천팔백일억 원에 달합니다. 실제로 지난해에는 사상 최대 규모인 오십육 점 사조 원의 세수 결손이 발생했습니다. 올해는 더 심각합니다. 올해 사월 누계 국세 수입을 보면 역대 최대 규모의 세수 펑크가 났던 지난해에 비해서도 무려 팔 점 사조 원 부족합니다. 그 중에서도 법인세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십이 점 팔조 원이나 부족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분별한 감세 정책의 효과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셈입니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윤석열 정부는 또다시 종부세 그리고 상속세와 같은 초부자 세금까지 추가로 인하해야 한다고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정부라면 세수 부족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감세 정책의 혜택이 부자들에게 집중되는 것과 반대로 세수 부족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이 짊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그저 감세, 감세, 감세를 외치고 있을 뿐입니다. 혹시 부자들에게 세금을 깎아주고 부족해진 세수를 서민들에게서 채우게 할 생각은 아닌지 의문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책임한 감세로 인해 이미 국가 재정의 기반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올해 사월 기준 관리 재정 수지 적자는 육십사조, 육십사조, 육십사 점 육조 원으로 사월 누적 기준 역대 최고 수준에 달했습니다. 말로만 재정 건전성을 외치고 정작 부자 감세를 줄기차게 밀어붙인 결과입니다. 바로 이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처가 재산 늘리기에만 급급하고 나라 살림과 국민의 삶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부자들에게 인심 쓰기에 바쁜 무능력하고 무책임한 대통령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대규모 세수 부족이 예상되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세수를 감소시킬 수 있는 정책, 특히 그 혜택이 극소수의 초부자들에게 돌아가는 개악에는 동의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책임한 부자 감세 정책을 줄줄이 내놓을 게 아니라 반복되는 대규모 세수 펑크 사태에 대한 책임 있는 사과와 대책 마련이라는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발언을 마치겠습니다.